안녕하세요. 무지개님들. 너무 오래간만이시죠? 반갑습니다. 어, 이번에 저희 무지개 크루 단합대회에서 얼굴 뵀던 분들은 너무 반가웠고 감사했습니다. 어, 저는 아, 어떤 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 타로 카드 할 때 왜 맨날 <laughs> 더운데 니트릴 장갑 끼냐고. 근데 제가 손을 좀, 어, 손이 이상한 건 아니고요. 어, 손은 깔끔하게 <laughs> 정리는 하지만 끼는 이유는 어, 많은 분들이 타로 카드를 만지시기 때문에 어, 제가 또 카드를 계속 만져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니트릴 장갑을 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좀 이상하더라도 양해해 주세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먼저 타로 카드 중에 카드를 보고 다섯 개의 선택지를 보고 선택을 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카드, 세 번째 카드, 네 번째 카드. 이거는 역방향이 따로 없기 때문에 보이기, 보시기 편하게 방향을 이렇게 돌려놓을게요. 이렇게 다섯 개의 카드가 있어요. 음, 오늘은 어떤 걸 하려고 하냐면요. 재회, 어, 다시 만날까? 아니면 계속 만나야 되나? 에이, 차라리 헤어지고 다른 사람을 만날까? 이런, 어, 걸 보려고 해요. 재회운. 우리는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관계 속에서 때로는 굉장히 속상하고 막 속이 부글부글 끓고 짜증나고 화나고 그럴 때도 있는데요. 그런 마음을, 속마음을 숨기고, 어, 이렇게 가면을 쓰고 상대를 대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갑작스럽게 제가 <laughs> 이렇게 가면을 올려놓고 하게 되었어요. 자, 그러면, 어, 셔플해서 카드를 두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다섯 개의 선택지가 있고요. 우리 무지개님들 한번 선택해 보세요. 자, 그럼 다들 선택하셨죠? 첫 번째 카드 볼게요. 첫 번째 카드는 이렇게 나왔는데요. 페리도트 감람석이에요. 어, 마음 깊은 곳에 어떤 멋진 내면의 세계를 가지고 계신 듯 보여지고요. 불가능이란 없다라고 외치며 세상사에 시들해진 당신의 마음을 회복시키시기를 바래요. 어, 감람석이 속삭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아직 남은 삶이 많아요. 기운내고 당신에게 주어진 행복을 잊지 마시기를 바래요. 어, 숲이나 물가로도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즐겁게 웃고 떠들고 한번 해보세요. 어, 또 여의치 않으시면은 작은 식물 화분이라도 좀 들여다보시면서 어, 삶의 풍요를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연과 더불어서 교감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자연의 어떤 소박한 어떤 그런 일, 부분, 그런 것들을 좀 그런 것에서 기쁨을 찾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두 번째 통합 카드인데요. 어떤 때는 좀 다정하고 또 친절하고 아름답고 하다가도 또 어떤 때는 막 화가 나 있고 완전히 다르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어, 상대가 느끼기에 여러분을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두 마음이 작용하기도 하고 그렇게 보여지긴 하는데요. 통합된 어떤 합일된 마음이 하나가 돼서 좀 이렇게 통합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의미의 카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통합 카드인데요. 어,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하겠다라고 보여지고요. 이 통합 카드는 이렇게 음, 정방향으로 놔도 괜찮은데요. 이 저스티스 카드가 세 번째 카드로 나온 걸로 봐서 법이나 규칙 이런 카드인데 공정하고 균형감 있게 규율을 지키면서 진실되고 정직하게 또는 올바르게 고결하게 관계를 만들어 가셔야 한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레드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 네 번째 카드가 레드 카드인데요.
어, 그런 관계를 긍정적으로 보면은 다시 정열적으로 이렇게 불붙는 관계가 될 수도 있지만 부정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좀 다툼도 있고 약간 위태위태한 부분이 있을 수 있다. 잘못하면은 헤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어, 첫 번째 카드 감람석 페리도트를 선택해 주신 여러분들은, 무지개님들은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는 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페리도트 선택해 주신 분들 리딩 해드렸고요. 다음은 어, 두 번째 백수정 카드인데요. 이 백수정 카드를 선택해 주신 분들 리딩을 해드릴게요. 이 두 번째 백수정 카드는 음, 잠재력이 상당히 뛰어나신 그런 분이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좀 잠재력이 뛰어나신 분이실 수 있고, 어, 자신의 내면에서 이, 일으킨 어떤 에너지를 증, 막 증폭시키는 그런 힘이 좀 크신 분들이실 수 있어요. 근데 본인의 어떤 열정이 막 이렇게 불타오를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이실 수도 있고, 어, 그렇지만 자신의 어떤 그, 그런 부분들을 운용하는 데 있어서 좀 잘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갈고 다듬고 노력하는 부분이 좀 필요하겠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현재 여러분의 마음이 좀 괴롭다라고 생각된다면 왜 우리가 컴퓨터를 재부팅 하듯이, 어, 재부팅하는 것처럼 내 마음을 한번 초기화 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나의 마음을 초기화 해보세요 라고, 어, 새롭게 리셋해서 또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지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수 있고요. 그렇다 보면은 또 더 많은 선택의 시간이 가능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어, 또 두 번째 카드가 도약 카드가 나와서요. 어, 새롭게 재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강한 어떤 에너지와 강인한 마음으로 새롭게 뭔가 시작될 수도 있어요. 좀 뭔가가 끝나고 붕괴되고 새롭게 시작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는 카드가 나와서요. 어, 그렇고요. 그 다음 카드가 시간들, 어떤 많은 시간들을 혼돈 속에서 만약에 있으셨다고 한다면, 어, 좀 명상을 통해서 마음을 단련하고 수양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여지고요. 왜 새벽이 가까워질수록 밤은 더 어둡다라고 하잖아요. 좀 더 힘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다 보면은 새로운 분을 만나실 수도 있는데 그 새로운 분은 또 소유하고 있는 재산도 좀 있고 선물이나 유산, 또 상속재산 등이 있는 그런 분을 새롭게 만나실 수도 있는 기운이 보여져요. 그리고 어, 좀 안정적인 관계가 되실 수 있고 친구처럼 애인처럼 그런 사이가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요 네 번째 카드 그린 카드가 나와서 어, 다크 그린 카드로 보여지는 걸로는 좀 모범적인 관계의 가능성이 좀 있고 친구처럼 애인처럼 지낼 수 있는 관계를 좀 새롭게 만나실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이렇게 백수정 선택해 주신 분들 리딩 해드렸고요. 다음은 세 번째. 세 번째는 음, 블루 토파즈가 나왔어요. 음, 세 번째 카드는 세 번째 블루 토파즈를 선택해 주신 우리 무지개님들은 좀 삶을 유연한 태도로 귀를 기울이실 필요가 있겠다. 모든 면에 있어서 귀를 좀 기울일 필요가 있겠다. 상대에게도 좀 귀를 기울여 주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여지고요. 내면의 재능을 많이 가지고 계신 여러분은 직감이 좀 풍부하신 그런 분이실 것 같아요. 좀 직감이 맞았을 때 일기를 좀 써서 기록을 해두시면 자신감이 좀 상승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 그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커다란 슬픔의 시기, 슬픔 카드가 나와서 조금 지금 슬픔의 시기를 보내고 있으실 수도 있고, 또한 슬픔은 커다란 변형의 시기가 될 수도 있다. 그런 가능성도 보여지는 카드이기 때문에요. 어, 너무 슬픔에, 슬픔에만 빠져 계시지 마시고요. 어, 홀로 두고 떠난다 하더라도 그 외롭고 어두운 밤도 화살이 되어 나를 아프게 하고 고통스럽게 한다 하더라도 어, 더 이상 비참하게 만들지 않도록 스스로 깨어나고 각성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런 음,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스스로 깨어나고 각성하라. 지금은 좀 고통스럽고 비참하고 괴로울 수 있더라도 그런 의미이고요. 어, 또 너무 위협적이거나 괴로움을 주고 있는 거일 수도 있어요. 내가 상대에게 그럴 수도 있고 좀 내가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Page of Pentacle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어, 여러분이 좀 고민을 하고 계실 수도 있겠어요. 그리고 어, 그렇다 하지만 그 재회가 되느냐라고 묻는다면 그동안의 어떤 고생이나 괴로움들 그런 것들이 보상받을 수도 있다라는 카드가 보여져서 어, 소식이 온다든지 또는 지배자의 명령, 상대의 명령, 이렇게 하자, 그냥 이렇게 하자, 만나자, 다시 만나, 이런 어, 이야기가 있을 수도 있고 어, 그런 의미가 있어서요. 음, 뭔가 다시 관계가 회복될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마음의 준비가 안 되어 있을 수는 있는데, 아, 페이, 어, Page of Sword네요. Page of Sword라서 젊은 어떤 그런 마음, 마음이 좀 여린 거, 좀 마음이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또는 가벼운 병이라든지 내가 어려움을 좀 겪을 수도 있고 슬픈 상황에 좀 놓일 수도 있고, 그렇다 하더라도 상대가 적극적으로 또 관계를 다시 회복하자라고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무지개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무지개 카드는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그런 의미의 카드이기도 하고요. 또한 사랑의 약속을 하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의미의 카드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려운 고비를 넘기시면서 다시 관계가 회복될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는 카드예요. 그래서 어, 블루 토파즈 선택해 주신 우리 무지개님들 카드 리딩 해드렸고요. 다음은 어, 홍운모네요. 레피돌라이트 홍운모 카드 선택해 주신 분들 카드 볼게요. 이 네 번째 홍운모를 선택해 주신 어, 레피돌라이트를 선택해 주신 우리 무지개님들은 진정성을 의심하지 말고 어, 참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도록, 참 모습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가면을 벗고 별난 자아를 벗어버리고 자신의 참 모습을 드러낼 필요가 있다. 이런 의미의 카드이기도 하고요. 어, 여러분이 느끼는 어떤 불안과 스트레스를 솔직히 말하지 않고 그냥 숨기면 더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 좀 그런 걸 이렇게 숨기지 말고 좀 이렇게 솔직하게 내 모습을 드러내고 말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강렬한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내가 너무 위협적이거나 좀 괴로움을 주고 있을 수도 있다, 상대에게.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좀 조심할 필요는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Page of Pentacle 카드인데요. 고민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어려움들, 지금까지의 어떤 힘든 부분들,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어, 좀 그런 것들을 이제 보상받을 수 있게 된다. 그런 의미가 있고요. 좋은 소식이 오거나 할 수 있어서 다시 안정적인 관계에 좀 된다거나 또는 친구처럼 편안한 관계로 다시 지낼 수 있게 된다라고 보여지는 카드예요. 그래서 네 번째 레피돌라이트 선택하신 우리 무지개님들 리딩 해드렸고요.
다섯 번째는, 어, 다섯 번째 카드는 자, 다섯 번째 카드는 어, Celestial Quartz라고 해서 Celestial Quartz는 세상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어, 고유의 지혜로운 존재가 되라, 그런 의미가 있기도 하고요. 어, 여러분의 어떤 관계가 여기저기 패이고 구김이 있고 장금이 가고 막 우락부락해질 수 있어요. 하지만 경험, 겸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시라고 조언을 해드려야 할 것 같고요. 어, 우리가 때로는 나이가 들고 우둘투둘 막 주름살이진 모습으로 변하는 자신을 바라보면서 마음이 좀 불편해지고 쉽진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누구나 겪게 되는 하나의 과정이다라고 여기시고 이 관계운에 있어서도 이런, 어, 겪게 되는 이런 어려운 그런 과정을 누구나 겪게 될 수도 있다라고 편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하나의 과정이다라고, 지나가는 하나의 과정이다라고 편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불행은 어떤 분리된 인격의 당연한 결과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좀 이렇게 마음을 하나로 딱 이렇게 모아서 내가 좀 어, Ten of Sword 카드가 그 다음에 이어서 나오고 여기에 정신분열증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나의 인격이 좀 온전하게 잘 이렇게 상대가 느낄 수 있게 내가 표현하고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보여지고요. Ten of Sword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고통이나 슬픔, 황폐 또는 눈물 그런 속에서 다시 새롭게 뭔가 변화가 어, 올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여러분의 능력에 달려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네 번째 카드가 Barriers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어, 변화가 있을 수 있고요. 긍정적인 어떤 부분으로 봐서는 어, 좋은 어떤 호기심이 또 다시 생겨날 수 있고 상대한테. 어, 근데 어찌되었건 상대던, 상대가 됐던 내가 됐던 좀 바람둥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별의 기운이 상당히 작용을 하고 있고 소드 카드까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된다라고 조언을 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음, Celestial Quartz까지 이렇게 리딩 해드렸고요.
인, 인연은 참 소중한데요. 관계는 사실 노력하는 거에 달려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어떤 관계 속에서 수많은 어떤 마음이 교차되죠. 화가 날 때도 있고 막 분노하고 짜증나고 괴로울 때도 있고 눈물을 흘리면서 그럴 때도 있어요. 근데 그런 수많은 마음 속에서 배려와 용서 그리고 사랑, 감사의 마음, 그런 것들이 있다면 그런 마음들, 긍정적인 자세로 유연한 삶의 태도로 살아가면 어떠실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우리 여러분들도 삶의 유연한 그런 삶을 대하는 유연한 마음 자세 이런 것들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소중한 무지개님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